안녕하세요, 별밤택시입니다. 근무 마쳤고요. 근무 결과 보고 드리겠습니다. 어, 거리가 구십 킬로미터 돼 있는데 앞에 게 누락됐거든요. 어, 구십 미터, 백삼십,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. 근무 시간은 어, 앞에 누락된 게 에, 일곱 시간이 누락됐거든요. 어, 열한 시간 근무했고요. 연비가 육 점 사, 아까도 육 점 구 나오고 거의 육 점 육 정도 나왔습니다. 배터리는 백 퍼센트 나왔는데 육십사 퍼센트 남았습니다. 어, 몇 프로 쓴 거죠? 삼십육 퍼센트, 삼십육 퍼센트 썼고요. 삼십육 퍼센트 쓴 결과 이십이만 원 했습니다. 영업거리 백삼십팔 킬로미터 했고요. 영업 횟수 이십팔 회. 마감 시간은 여섯 시. 어, 저녁 일곱 시에 나와가지고 아침 여섯 시 들어가니까 열한 시간 근무 이십이만 원. 이 시간 중에서 한 1시간은 제가 지인 만나가지고 식사했습니다. 제 구독자님인데, 어, 기철이 형님이라고 있어요. 어, 제 유튜브를 보고, 어, 항상 좋아요를 달아주시는 분인데 오늘 선물로 그분이 어, 블랙박스를 주셨어요. 삼 채널이라는 건 이거거든요. 어, 부착을 하면 보다가 날 것 같습니다. 기철형님 잘 쓰겠습니다. 항상 제 채널 봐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이렇게 선물까지 해주시고 잘 써가지고 쓰리 채널 바로 오늘 자고 난 뒤에 장착 들어가겠습니다. 참 세상이 좁다는 게 느껴지는 게 기철형님하고 제 채널 만난 게 제가 손님으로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어, 제 목소리를 보고 기철형님이 어? 별밤택시님 아니에요? 하면서 저를 기억해 주시더라고요. 예, 그, 그게 시작이 돼가지고 지금 또 택시하면서 어, 같이 지나가고 차 넘버 보면 어, 차 세워가지고 잠시 음료수도 한 잔 먹고 밥도 국밥도 한 개 먹고 그 행님하고 있으면서 택시의 장점, 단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재밌어요. 이게 조금 쉬어갈 때, 어, 힐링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 형님 만나면. 아무튼 택시 지금 이 년 차인데, 음, 이 년 동안 해오면서 제가 느끼는 점은, 어, 택시가 없어 쉬운 직업이면서도 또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또 쉽지는 않다. 상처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또 기쁨도 많이 받고 상처와 기쁨을 두 개 다 받는 직업이다 보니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분들도 있지만 좋은 분들이 많아서 택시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 근무 수익 만족하고요. 어, 또 내일 또 재밌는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기철형님, 네, 블랙박스 잘 쓰겠습니다. 빠이요.